안녕하세요. 오늘 복귀할 내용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썸네일을 먼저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쪽에 투표를 하실 건지 한번 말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일 번이 있고 이 번이 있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 장 시작과 동시에 안전빵 종목 한 종목에다가 몰빵 때리셔라. 그래서 한 번 매매해가지고 칠십만 원 수익 냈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들고 있다가 한 번 사고 팔고 해가지고 왼쪽에 신규 상장주도 오늘 아침에 제가 어, 굿모닝 브리핑부터 어, 시나리오 다 설명드렸던 종목인데 이건 여러 번 매매를 해가지고요. 장중에 오십오만 원 수익을 냈습니다. 그러면은 과연 어떤 게 가성비 있는 매매일까를 한번 이거는 어, 오늘의 여러분들의 한번 댓글 투표를 한번 기다려 보겠고요. 또 한 가지의 복귀 주제는 뭐냐면요. 원더스탁에서 드디어 이제 유안타증권 런칭됐다. 그래서 실시간 무료 추천도 받을 수 있다라는 영상 어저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유튜브 영상으로 실시간 푸시 알람 엠티에스로 받을 수 있는 방법. 아직도 유안타증권 계좌 개설 없으신 분은요, 이 영상을 보시고 여기 댓글, 고정 댓글 보시면 유안타증권 계좌 개설 링크 있거든요. 이거를 한번 설치해 보시면 여러분들도 무료로 언제든 받아보실 수 있다. 그래서 먼저 이 유안타증권을 먼저 복귀해 보면요. 이제 에이치티에스로 여러분들께서 공부하실 내용들, 여기 날마다 공부할 내용들, 신호 뜬 종목은 더더욱 공부를 한 번씩 해보시고, 뉴스는 어떤 게 떴는지 한 번씩 눌러보시면 뉴스도 다 한 번씩 읽어보시면 하루에 이것만 읽어보셔도 주식 공부 실력이 훨훨, 어, 일취월장 하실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원더스탁의 팔칠구공 화면, 이거를 잘 메모해 두셨다가 팔칠구공 화면에서 추천 종목. 자, 어저께 처음 추천드렸습니다. 어제 오월 십삼일 삼성공조 매수가 만 오천삼백 원에 매수하시라고 했습니다. 코멘트 엔비디아. 그래서 코멘트를 한번 보기 눌러보면 엔비디아 액침 냉각 수요 확대 기대감. 자, 이렇게 어저께 추천 이유를 적어놨습니다. 손절가, 그 다음에 오 퍼센트 매수가 대비 오 퍼센트 가면 이만큼, 십 퍼센트 가면 이만큼. 이게 엠티에스로도 다 여러분들이 푸시 알람을 통해서 카톡처럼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삼성공조 어저께 추천드렸는데 어떻게 갔느냐. 오늘 그냥 시가 고가 어저께 만 오천삼백 원에 매수하신 분들 그냥 십팔 퍼센트 바로 수익 났습니다. 이거 첫 번째 추천주부터 이게 대박이 나는 거 보니까 유안타증권 여러분들 계좌 개설 반드시 하셔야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 종목군들은요 기록으로 남기 때문에 제가 뭐 수정하거나 삭제하지 않고요, 이대로 계속 남을 겁니다. 그래서 날마다 이제 날마다는 아니고 제가 정말 이거는 사면 수익 나겠다 하는 유안타증권 계좌 이용하시는 고객님들, 어, 계좌 빵빵하게 불려나갈 수 있는 종목으로 이렇게 맞춤형 서비스 어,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한번 이거 없으신 분들 계좌 개설 링크 하셔가지고 잘 만들어 보시고요. 어, 유튜브로 이동 누르시면 이렇게 원더스탁의 유튜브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유튜브도 실시간 방송 여덟 시 반마다 저희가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어, 당일날 어떤 주도주를 공략하면 되는지 다 읽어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오늘 가성비 갑의 매매가 주제, 주제니까 그 주제에 맞는 복귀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이시는 위에 있는 차트가 에이아이 차트, 어, 간략한 부분들만 요약해서 이렇게 세팅해 놓은 복귀 차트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차트는 제가 오늘 실제 브이아이피 추천주를 어떻게 매매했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오전에 장 시작 전부터 추천드렸던 거는 오가노이드입니다. 오가노이드를 추천드렸고요. 오가노이드 밴드 하단을 공략하거나 연두색 에이아이 차트 있으신 분들 연두색 이 분 연두에 공략하시면 됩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오가노이드를 여기서 이렇게 보면 한 십팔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시간 이후로 열 시 이후부터 이거 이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거 오늘 하신 분들 뭐 급등 수익 축하드리고, 저는 이건 매매 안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천드린 게 우듬지팜이었습니다. 우듬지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저께 복귀 영상 보신 분들 여기서 이거 공략했어야 되는데 이거 못해서 너무 아쉽다 기억나실 겁니다. 그 아쉬운 종목 우리가 그냥 버릴 수 없다. 그래서 안전빵이다. 확실한 저점에다가 확실하게 비중을 몰빵해가지고 삼 퍼센트를 먹자. 그런 투자 전략으로 오늘 브이아이피 메시지 드렸고요. 이천백 원을 맥점으로 알려드렸는데 이천백이십오 원부터라도 잡으세요. 이천백 원까지 안 오면 어떡할 건데. 그래서 이천백이십오 원에 잡으셔라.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몰빵 밴드 하단 여기 노란 선이 보이시죠? 여기서 몰빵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천이백 원을 목표가 제시해드렸습니다. 이것만 먹어도 사 퍼센트 정도는 나왔거든요. 어, 그래서 우리는 한 삼 퍼센트만 먹자. 사 퍼센트 다 못 먹어도. 그래서 삼 퍼센트 몰빵해가지고 삼 퍼센트면, 어, 월급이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가 매매를 어떻게 했느냐. 딱 한 번에 몰빵했습니다. 한 번에 몰빵, 목표가에서 반반 매도 매도 끝. 그래가지고 썸네일처럼 칠십만 원 수익 냈고요. 이게 저는 가성비 갑이라고 보는 거죠. 가성비 갑. 직장인분들 열 시 전에 매수를 매매, 일당을 끝내셔라. 그리고 일 보시고 종가 매수 사인 대기하셔라. 여섯 시간 내내 마우스로 매수 버튼 많이 누른다고 돈 많이 버는 거 아니다. 그리고 트레이딩이 약하신 분들은 특히나 장중에 오전에 벌었다가 오후에 괜히 이상한 거 종목 해가지고 토해내는 경우 많으실 텐데 이거 반복하지 마셔라. 물리지 마셔라. 오월의 목표는 물리지 마셔라 입니다.
자, 오늘 굿모닝 브리핑 아홉 시 전, 장시작 전 한 칠 분 전에 오늘 매매 시나리오 한 종목을 설명드리는데요. 로킷 헬스케어 신규주 한번 브리핑 한번 먼저 보시겠습니다.
일 세계가 일단 모였어요. 일 세계. 일 하나, 일 둘, 일 셋. 일 세계 모이면서 지금 삼각수렴 중인 게 보이시죠? 이거 화면 한번 보세요. 제, 제 화면. 삼각수렴 중이잖아요. 얘가 이 하단, 이 하단 있잖아요. 하단. 어제 그제 하단 만 오천 원. 이걸 깨지 않아야 돼. 얘가 오늘 급등하려면. 그러면서 여기서 일 하나가 더 모인다. 일 하나가 더 모인다. 그러면은 얘가 이제 오가닉, 오가노이드? 어, 어저께 급등한 것처럼 그렇게 갈 수 있어요, 얘가.
자, 그래서, 어, 오가노이드 같이 갈 수 있다. 누가? 로킷 헬스케어가 그렇게 갈 수 있다. 그러면서 이 삼각수렴을 그려드렸죠. 그러면서 여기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을 이탈하지 않으면, 이탈하지 않으면, 그러면서 일이 하나만 모이면 일 세계가 완성이다. 일 하나, 일 둘, 일 셋. 일 세계 모이면 주가 급등이다. 그래서 만 육천 원 초반에 매수 사인 드렸죠, 오전에. 그 다음에 오후장에 또 매수 사인 이걸 드렸는데, 자, 그러면서 이제 블루박스 하단에서 연두신호, 여기서 지금 지지다, 지지니까 매수하시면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저의 매매 마크 내역을 보시기 전에 이 중간에 여기서 이제 어떤 말씀을 드리냐면, 어저께 종가 매수했던 게 누구냐면 온코닉테라입니다. 온코닉테라. 온코닉테라를 종가 매수를 했는데 오늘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밀렸어요. 그래가지고 무-, 저희는 물리지 마자, 말자라고 했는데 물렸다, 뜻하지 않게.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 반을 정리하고 이 삼 퍼센트의 손실을 저기 누구한테? 로켓한테 가가지고 만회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많은 회원분들을 이제, 어, 만나보면서 아쉬운 부분, 안타까운 부분이 뭐냐면, 주식은 날마다 인기 있는 종목이 매일 바뀝니다. 뭐 일월 일 분기 때 인기 있는 종목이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내내 인기 좋지가 않습니다. 대부분. 근데 이 인기가 시들어가는 종목, 한두 달 전에 반짝 올랐던 종목을 물려가지고 지금 인기가 완전 사그라들 때, 그때까지 장투하시는 분들 보면 너무 안타까운데, 어, 이런 투자 습관은 결코 계좌를 불릴 수가 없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쪽으로 갈아타면 이게 바로 그 반이라도 축소한 온코닉을 만회하게 될 것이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 달 여러분들에게 브이아이피 추천주를 다 이렇게 엑셀 파일로 모아가지고 이렇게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저께 온코닉은 종가 매수 사인 드렸는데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 손절했으니까 이번 달 파란색 표시, 손실 났으니까 파란색 표시고, 동방메디칼은 저희가 본청했던 종목이니까 초록색, 초록색, 본청한 건 초록색, 나머지 노란색은 다 수익난 종목, 노란색. 그래서 오늘 아침 추천주 오가노, 오가노이드죠. 그 다음에 우듬지팜 두 개, 어, 일 번 밴드. 밴드는 뭐 어떻게 했다? 몰빵, 가성비 가배매매. 직장인분들 열 시 전에 오전에 일당을 챙기고 일 보셔라, 끝내셔라. 열 시 이후에 점심시간까지 매매 열심히 해봐야 수익, 오전 수익만큼 안 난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가지고 오늘 복귀할 내용 중에 하나, 여러분들은 온코닉테라를 왜 제가 반을 팔고 돈이 될 만한 종목으로 어, 환승 시스템, 자금 이동을 하시라고 했는지, 결과적으로 하신 분들은 어, 원더의 사인이 어, 좀 적중했다, 그렇게 보실 거고, 그 다음에 직장인분들 스윙 종목으로 어저께 삼성공조 추천드렸는데요. 바로 십팔 퍼센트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이제 마지막 복귀는 저기 로킷, 요거를 이제 복귀하면서 맞춰보겠습니다. 굿모닝 브리핑 시나리오대로 이제 삼각이 상방으로 터졌죠. 상방으로 터지는 순간 이제 만 육천 원은 지지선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만 육천 원 초반에 잡으셔서, 어, 수익을 챙기시면 된다. 그 다음에 오후장 여기서 블루박스 하단 지지받고 있다. 연두신호 신선한 연두 뜨고 있다. 여기서 매수하시면 된다. 그 다음에 만 칠천 원 올라가면 슈팅 나올 겁니다. 브이아이피 메시지 오후장까지 드렸죠. 오후장에 한 종목만 리딩해 드렸어요. 그래서 로킷헬스 이것만 제일 좋게 봤고요. 그 다음에 종가에 다시 연두신호 뜨면서 마감해서 내일 아마 불기둥 밴드 매매로 첫 번째 픽할 종목이 이거이지 않을까 그렇게 어, 생각되는데, 저는 이제 이거를 매매를 어떻게 했느냐, 매매를 그렇게 깔끔하게 하지 못했습니다. 음. 여러 번 사고 팔았죠. 한번 이렇게 사고 팔고 사고 팔고에 사모아 가다가 팔고, 그 다음에 사모아 가다가 잠시 물렸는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사시면 된다. 블루박스 캡처해서 어, 브이아이피 방에 메시지 드린 거고, 그 다음에 고점 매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 그 다음 마지막 종가에 또 일부 매수, 뭐 이렇게 했는데, 이거 여러 번 뭐 매매 마크 많지만 이거 번잡하게 이렇게 할 바에는 이거보다 차라리 깔끔하게 이 수익이 더 가성비 갑으로 수익이 더 잘 났다. 이게 이 한 반이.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앞으로도 우리 원더스탁 실시간 방송 오시고 브이아이피 리딩 받으신 분들, 저는 실제 제가 해본 경험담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어, 트레이딩이 자신 없고 종목 물려가지고 손절 못 하시는 분들, 이 가성비 감 여러분들은 댓글로 우듬이 마음에 들면 우듬, 당일날 주도주로 사고팔고 여러 번 하는 게 좋다 하면 로켓, 나는 우듬이든 로켓이든 다 좋다 하면은 어, 둘 다 이렇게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 내일도 여러분들 물리지 마시고요. 어, 뜻하지 않게 물리는 건 대응하면 됩니다. 그래서 대응이라는 표현을 오늘 써드렸죠. 뜻하지 않게 물렸다 마이너스 삼 퍼센트. 물린 건 대응해가지고 다른 걸로 벌면 된다. 일단 계좌를 계속 우상향 시켜 나가자. 그래서 비중적인 부분, 여러분들이 주식하다가 내 투자 자금이 이천만 원인데 어떤 종목을 이백만 원치 샀어요. 이거 정정 먹어가지고 십 퍼센트 수익 나도요. 이십만 원밖에 수익 안 돼가지고 이거 이백만 원 산 거 티도 안 납니다. 계좌에. 차라리 가성비 있게 확실한 종목에다가 확실한 파동 오 퍼센트가 보일 때, 어, 이렇게 비중 베팅해가지고 알토란 같이 먹는 가성비 갑의 매매, 나는 여러분들이 많이 그 맛을 좀 느끼셨으면 좋겠고, 원더스탁 가정의 달 이벤트, 어, 물리지 말자는 모토를 가지고 여러분들 브이아이피 분들과 함께 열심히 매매하고 있고요. 계좌 우상향 만들고 있습니다. 가정의 달 이벤트 브이아이피 오시면 제가 여러 선물 드리니까 참고하시고, 유안타 증권도 많이 애용해 주셔서 여러분들 무료 알람 추천주 실시간 알람 받으셔가지고 이쪽으로도 또 수익 잘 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